세계를 선도하는 기술력으로 더 나은 내일을 열어갑니다. 자동차 사출 및 용착 전문 기업 주식회사 광신아이앤피. 주식회사 광신아이앤피는 1980년 창립 이래 작지만 내실 있는 성장으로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보적인 길을 걸어왔습니다. 무한한 기술 개발과 끊임없는 생산 공정의 개선을 통해 설계부터 해석 시험, 개발, 양산에 이르기까지 압출 성형 전문 광신 EXT와 스테인리스 스틸 튜브 전문 광신 IST 설립으로 전 과정을 아우르는 토탈 시스템을 구축하는 한편 IATF 16949, ISO 14001 등 자동차 부품 생산에 필요한 품질 및 환경 규격의 인증과 수많은 특허를 획득한 광신아이앤피. 대한민국 유수의 자동차 브랜드와 함께하며 최상의 자동차 부품을 만들어 온 우리의 땀과 열정은 마침내 세계가 인정하는 기술력으로 결실을 맺었습니다. 차량 실내외에 사용되는 각종 플라스틱 인테리어, 익스테리어 부품, 엔진 샤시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기능 제품군, 전기자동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각종 부품들까지 40년간 축적한 오랜 노하우로 자동차 부품의 고급화는 물론 작은 곳 하나까지 품격을 높인 광신아이앤피의 제품들. 품질 보증을 넘어 새로운 품질을 창조하는 광신아이앤피의 긍지와 굳은 신념은 고객에게 보다 안전하고 보다 나은 내일을 선사합니다. 보이는 곳에서부터 보이지 않는 곳까지 한발 앞선 플라스틱 기술로 자동차 부품 산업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기업. 자동차 부품 산업의 척도인 주식회사 광신아이앤피가 고객 만족의 길을 열어갑니다.